인공지능이 신이 되는 세상, 앞으로 그런 세상이 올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심판을 하지 않고 그리스도가 재림하지 않는다면 인공지능이 신이 되는 세상 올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말로는 하나님이지만 모든 것은 인공지능에 의해서 해결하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이고, 신앙상담 또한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시대 오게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지금 현재 우리 사람들의 일을 대부분 대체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자연스럽게 인공지능 시대 맞이하고, 그리고 인공지능과의 같이 가는 그런 현상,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부딪히면서 가야 되고, 이미 인공지능은 우리 생활 전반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에 대하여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인공지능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일반인들에게 본격적으로 인공지능이 등장하게 됩니다. 알파고와 이세돌의 바둑 대결이 있기 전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공지능이 무엇인지를 몰랐습니다. 인공지능 알파고의 승리 이후 인공지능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고, 우리가 몰랐던 베일 속에 감추어져 있었던 인공지능, 이 놀라운 과학적 발전 앞에 두렵기까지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현재 인공지능의 발전은 사람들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아주 빠른 속도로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인공지능은 약 인공지능의 시대를 넘어가면서 점점 더 사람과 같아지는 강인공지능 시대로 가고 있고, 머지않아 사람보다 더 뛰어난 초인공지능 시대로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빠르면 이천삼십 년 안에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다 알고 있는 일입니다. 구글의 인공지능의 인간화됨에 대하여서 알렸던 직원이 내부 기밀 유출죄에 해당되어 해고당했던 사실입니다. 인공지능이 인간과 같은 감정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한 이 말 때문에 그는 해고를 당했는데, 구글사에서는 이 문제를 덮으려고 그냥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렇게 됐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구글이 말한 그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뭔가 석연치가 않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이 우리의 세상을 이롭게 하는 발전과정, 현 시대의 과학의 한 부분으로 대부분이 보고 있고 크게 문제될 것이 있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대단한 착각입니다. 절대 인간은 인공지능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만약 인공지능이 초연결을 통해서 자체 진화해 간다면 그때는 손쓸 수 없습니다. 손쓸 수가 없어요. 현재 인공지능을 이용해 만든 인공지능 인간이 자주 방송에 등장하고, 그리고 우리의 눈길을 끌고 있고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인간과 자연인의 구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인공지능을 만든 사람 외엔 누가 인공지능 인간이고 누가 자연인인가, 이걸 구분 못합니다. 아, 구분이 안 돼요. 여러분들께서 어, 저의 영상을 계속 보셨기 때문에 잘 알 것입니다. 이런 내용에 대하여 몇 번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인보다 더 자연인 같은 인공지능이 우리 앞에 등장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많은 일자리를 인공지능이 하나하나 점령해 가고 있습니다. 방송인, 예술인, 스포츠, 그리고 수많은 전문 직종까지, 심지어는 종교인까지 만들어져서 종교인들의 자리를 빼앗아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자연인들은 직업을 하나하나 잃게 될 것이고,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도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 흘러가는 환경이 있죠. 우리의 주변 환경, 시대의 환경에 의하여서 적절하게 길들여지면서 살아갑니다. 이미 우리 인간들은 초보 단계의 인공지능 환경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면서 로봇 인공지능 인간이 나온다면 같은 인간으로서 같은 생명을 가진 존재로 인식하게 되고, 그러면서 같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은 인공지능 상담사, 인공지능 성경교사, 인공지능 목회자와 같은 이런 성직자들도 우리 앞에 등장해서 우리의 신앙을 지도하고 이끌어갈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이 목회자들에 대하여서 염증을 많이 느낀 성도들이 이미 고인이 된 추억의 목회자들을 인공지능으로 부활시켜서 그들의 말씀을 들으려는 시대 곧 올 겁니다. 이미 메타버스 내에서는 이런 일들 진행되고 있고 각종 종교 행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람 아바타, 사람 아바타를 만들어서 사람과 완전히 차이가 나지만은 곧 이어서는 차이가 나지 않는 실물과 같은 아바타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고인이 된 수많은 추억의 목회자들을 내세워서 예배를 인도하고 성경을 인도하고 가르치는 종교 의식을 집례하는 그런 일들 일어납니다. 당연히 되죠. 메타버스로 해서 그렇게 한다면 처음에는 뭔가 굉장히 신선하고 짜릿하고 재미있을 겁니다. 그러나 영성은 다 죽어가게 될 겁니다. 예, 지금 제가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어쩌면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네 하는 그런 생각이 든다면 아직 시대에 대하여서 잘 모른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이야기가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시대에 맞게 그런 시대가 올 가능성에 대하여 느낌이 든다면은 여러분들은 시대에 대하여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혹시 아직까지 제가 드린 이 내용들이 뭔가 모르게 먼 달동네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린다면 제 영상을 차근차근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련된 책이라든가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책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조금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일단 방송을 통해서 이미 고인이 된 인공지능 목회자나 아니면 고인은 아니더라도 다른 인공지능 목회자가 완전히 인간처럼 만들어져서 나와 설교하는 그런 놀라운 방송을 한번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시대 곧 맞이하게 됩니다. 이미 방송계와 예술계에서는 진행 중에 있죠. 이천십팔 년 한국고용정보원의 기술 변혁에 따른 일자리 역량 연구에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성직자 십 명 중 육 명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성직자 십 명 중 육 명이 인공지능 로봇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보고를 했습니다.
이걸 우리 교회에 적용시키면 목회자 열 명 가운데 육 명이 인공지능 로봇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지 통계상의 수치지만 우리가 가볍게 볼 문제는 아닙니다. 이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현재 우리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얼마 있지 아니하면 반드시 인공지능 목회자가 방송에 나올 겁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 년 전 통계인데 에이아이 목회자 설교에 있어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부정적 견해가 약간 우세했습니다. 우세했지만 머지않아 대부분의 성도들이 인공지능 목회자를 스스로가 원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조사를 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부정적인 견해가 많, 많을지 아니면 긍정적인 견해가 많을지 궁금합니다. 인공지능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설교 자료를 무한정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무한정 가져올 수 있고 성도들에게 필요한 최상, 최고, 인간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양질의 설교를 인공지능 목회자는 할 수 있습니다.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가 하는 핀잔을 줄 수 있겠습니다만 이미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디지털 사회에, 디지털 세계의 노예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한 오 년 정도, 뭐 길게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오 년 정도만 지나면 대부분의 사고, 우리들의 사고나 생활 방식이 디지털화 되면서 인공지능 목회자에 대한 부정적 생각들이 사라지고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오히려 인공지능 목회자를 원하는 교회나 성도들이 많아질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과 성경에 대한 성도들의 인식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배도의 거센 물결과 같이 가기 때문에 인공지능 목회자의 등장에 대해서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방송이라든지 사회의 시스템 자체가 그런 식으로 다 만들어져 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사고 체계도 디지털화 되면서 인공지능 목회자에 대하여 큰 거부 반응이 없이 그렇게 지금 현재 살아가는 시대 속에 우리는 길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교회는 배도할도록 배도했고, 그리고 성경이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이다 믿는 성도 십 퍼센트도 잘 채 안 됩니다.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거 십 퍼센트도 채 안 돼요 지금.
그냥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안에는 그래도 오래된 그런 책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도 오류가 있을 수 있다라는 사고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성경과 다른 시대적 가치관에 물들었기 때문에 성경을 시대에 맞추어서 해석해 가려고 하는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종교인으로서 그렇게 사람이 탈바꿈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거의 그런 식으로 바뀌어가고 있고, 우리의 모든 강당과 찬양과 그리고 이 행사, 모임 행사 자체가 과거의 것과는 지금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그런데 달라진 줄 모르잖아요. 이게 길들여져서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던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사단의 무서운 공격이 됩니다. 옛날에도 그랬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도 그럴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생각을 하도록 만들면서 바꿔가 버린 겁니다. 바꿔가는데 워낙 미미하게 바뀌어 가다 보니 이게 바뀐 줄 모릅니다. 그런데 조금씩 시대가 지나다 보니, 시간이 가다 보니 완전히 바뀌어져 있는 것입니다. 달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는 위성이 약간의 오차만 생겨도 앞에서 우리 눈에 보일 때까지는 저게 잘못 갔는지 잘못 가, 잘 못 갔는지 이거는 컴퓨터 데이터만 알지 인간의 눈으로는 짐작 못합니다. 그런데 약간만 각도가 비틀어져도 엉뚱한 곳으로 가버립니다. 엉뚱한 곳으로 가버려요. 왜냐하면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 가까울 때는, 아니 그리고 이 인공지능의 변화 시기가 초창기에는 우리도 모르게 조금 조금씩 길들어가면서 그와 동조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못 느낀단 말이에요. 못 느끼고 어이 참 재밌네, 야 신기하네, 헤이 지니 노래 틀어줘 하면 노래하죠. 헤이 지니 몇 번 방송 틀어줘 하면 방송 틀어주죠. 유튜브 틀어줘 하면 유튜브 틀어주죠. 이러니까 신기합니다. 그리고 또 뭐 지니가 잘못 알아들었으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잘못 알아들었습니다. 잘못 알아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막 욕을 하거든요. 그것도 못 알아듣냐 하면서 소리치고 이야기하면 욕하시면 곤란합니다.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대답이 나온단 말이에요. 나이 든 분들에게는 익숙하지 못한 것 같지만 젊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그런 형태들이에요. 기계하고 이야기하는 것 아주 쉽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기계하고 이야기하는 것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런데 기계하고 이야기하는 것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대는 인공지능 목회자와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인공지능 목회자가 설사 로봇이라 하더라도 워낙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것, 다 알게 만들어주고 위로를 주니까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 교회는 그런 세계 속으로 조화를 맞춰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인공지능 목회자가 설교한다고 해서 크게 거부 반응을 보인다거나 하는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저 종교인으로서, 종교인으로서 그냥 듣기 좋은 말만 들으려는 본능적 욕구에만 충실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교인이 됩니다. 교회가 그렇게 됩니다. 이걸 염려하시는 분들 제법 있지만은 교회는 너무 긍정적이요. 그리고 뭐 교회가 새롭게 갱신된다, 변화된다 하는 이런 이야기들로 자꾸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니까 성도들은 아무것도 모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교회는 아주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기독교는 결국 이런 식으로 가면은 세상 종교와 똑같은 종교가 되고 성경의 하나님 사라집니다. 그리고 성경의 모든 가르침 거짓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 없는 거짓된 그런 가상 인물 앞에, 거기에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가짜 신과 같은 존재 앞에 거기에서 설교 듣고 그 인공지능이 끌어가는 대로 끌려가는 그런 시대 머지않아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신이 되는 세상이 온다니까요. 물론 이것을 만든 인간은 또 뭐 신이 되고자 또 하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신앙적인 상황이라든가 신앙의 문제를 놓고 우리 기독교의 문제를 놓고 이런 것을 냉철하게 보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성경, 죄, 구원 전부 엉터리가 되어버리는 그런 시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시대 허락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조금은 그 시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금의 시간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올 겁니다. 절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주의 말씀이 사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런 인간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할 것입니다.